요사이 많은 국민들을 뵙고 있습니다. 뵐 때마다 이재명 정부의 신뢰 그리고 참 잘한다라고 아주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화면 한번 봐주십시오. 지난 6개월 동안 코스피 지수를 맵으로 형성한 코스피 맵입니다. 빨간색은 상승, 파란색은 하락을 의미합니다. 자본시장의 활력이 넘치고 온통 붉게 물든 상승장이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삼성전자는 75%, 하이닉스는 168%, 현대차는 35%, 삼성물산은 73%, 네이버는 32%, 한국전력도 74% 올랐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3,800을 넘어 최고가를 계속 경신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12월 윤석열 내란, 그 시기에 코스피가 2399가 폐장했던 것에 비하면 상전벽해입니다. 어떻게 이런 변화가 가능했을까요? 이재명 정부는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과감히 걷어내고 있습니다. 정치적 안정을 기반으로 정책의 예측 가능성을 높였고 시장은 예측 가능한 정부와 정책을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상법 개정을 통해 자본시장의 공정성과 투명성을 높였습니다. 공정한 시장이 신뢰받는 시장을 만들고 최고의 활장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코스피의 고공행진으로 국민 여러분의 투자 종목이 오르는 것이 배가 아팠을까요? 국민의힘 최고위원이라는 자는 코스피에 중국 자본이 개입했다며 묻지마 음모론으로 주식시장에 찬물을 끼얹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재명 정부의 정책 방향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자본시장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더욱 높이고 부동산 등 비생산적 자금이 자본시장으로 흐르도록 계속 유도할 것입니다. 민주당이 자본시장 선진화를 이끌며 코스피 5천 시대를 열어가겠습니다. 지난 20일 발표된 사법개헌을 두고 국민의힘이 왜곡과 선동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사법개혁의 본질은 단 하나입니다. 일부 사법규정이나 권력자를 편드는 사법부가 아니라 국민의 편에 서는 사법부를 만들겠다라는 것입니다. 사법부는 이미 국민 신뢰를 잃었습니다. 일부 대법관들은 대법원의 선거법 사건 심리기간 35일 중 13일을 해외 출장에 보냈고, 또한 창원지법 판사는 명품을 받고, 그리고 지귀연 판사 술자리를 즐긴 판사들은 주의로 끝났지만 서민은 초코파이 하나 버스비 800원 때문에 벌금형과 해고를 받습니다. 사법개혁은 국민의 삶과 직결된 개혁입니다.